안녕하세요. 무용혜연입니다. 사 분짜리 음악을 일 분 정도 길이의 음악으로 편집을 해볼 건데요. 기본 조작법은 지난 영상 참고 부탁드려요. 보시는 것처럼 음량이 작은지 큰지 눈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한데요. 저는 소리가 커진 이 부분부터 다시 작아지기 전까지 잘라서 쓰려고 해요. 그럼 제가 사용할 부분만 drag and drop으로 선택을 할게요. 파랗게 선택되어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 양옆에 검정 부분은 삭제하겠습니다. 일 분 정도 길이의 음악인데요. 음악 중간 부분을 자른 거다 보니까 너무 급 시작하는 느낌이 들어요. 앞부분을 천천히 페이드인 시켜볼게요. 페이드인 할 부분만 선택해줍니다. 소리가 점점 커지는 듯 보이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. 미리 듣기가 가능해요. 오케이 누르시면 적용이 됩니다. 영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로 소리의 크기가 일정하게 커지는 게 기본 설정되어 있어요. 페이드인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. 오십 퍼센트 정도의 소리에서 풀로 커지게 할 수도 있고요. 무음에서 풀 볼륨으로 커지기는 하는데 뒷부분에 급 커지게 할 수도 있어요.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. 자연스러운지 한번 들어볼게요. 네, 괜찮은 것 같네요. 뒷부분도 들어볼게요. 역시나 끝이 좀 애매하네요. 소리가 점점 줄어들면서 끝이 날 수 있게 편집할게요. 페이드아웃 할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. 미리 듣기가 가능하니 들어보시고요. 마음에 든다면 오케이 적용. 전체 음악을 들어볼게요. 앞부분도 자연스럽게 시작이 되었고요. 뒷부분도 마음에 듭니다. 여기 보시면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일 분 십삼 초짜리 음악이 되었네요.
저장은 파일로 들어가셔서 Save As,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시고 확장자를 확인해주세요. 저는 주로 엠피쓰리 확장자로 저장을 합니다. 파일 이름 적어주시고 저장 위치까지 잘 설정이 되어 있다면 저장해주세요. 전 바탕화면에 저장을 했더니 여기 저장된 파일이 바로 보이네요. 음악 파일을 실행시켜 문제없이 잘 플레이되는지 확인하면 끝입니다. 이번엔 소리가 작은 이 두 부분을 연결해 잔잔한 느낌으로 편집하려 해요. 소리가 작은 부분을 이어붙이려면 중간에 이 부분을 드러내야겠네요. 삭제할 부분을 선택해주세요. 확대를 해서 세밀하게 선택 부분을 조절하시면 좋아요. 선택이 완료되었으면 Delete로 삭제해줍니다. 연결 부분을 들어볼까요? 다른 부분에 음악을 붙여놨더니 너무 어색합니다. 이럴 땐 믹스를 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선택 영역 삭제를 누르면 파란색 막대기만 그 자리에 남게 돼요. 삭제한 부분이 있던 그 지점에서부터 뒷부분 음악을 전부 선택해줍니다. 컨트롤 X로 오려두기 해주세요. 그럼 맨 앞에 있던 부분의 음악만 남게 돼요. New를 눌러 새로 비어있는 창을 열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아까 오려두기 했던 음악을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세요. Untitled 원, 제목 없음 일로 음악 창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. 플레이를 할 땐 창을 클릭해야 해당 창의 음악이 재생됩니다. 이제 이 두 개의 음악을 믹스할 거예요. 기존 창에 있던 음악 뒷부분과 Untitled 원에 있는 음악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려고 합니다. 뒷부분만 선택해 주시고요. 뚝 끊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페이드 아웃을 먼저 해줄게요. Untitled 원에 있는 음악 앞부분도 페이드 인으로 갑자기 시작하는 느낌이 안 들게 만들 수도 있지만 이 음악에선 강하게 들어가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 그냥 그대로 사용할게요. Untitled 원을 컨트롤 C로 복사해주세요. 그리고 기존 창을 눌러줍니다. Edit, 편집에서 믹스, 혼합을 눌러주세요. 미리 들어보고 괜찮은 것 같으면 오케이 적용. 두 음악이 연결되었는데요. 연결 부분을 들어볼게요.
제법 자연스러운 것 같네요. 편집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음악이 다시 커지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다 드러내고 맨 뒤에 있는 잔잔한 음악으로 바로 연결시키려고 해요. Untitled 원 창은 작업이 더 필요하지 않으니 끄셔도 됩니다. 어디서 어떻게 연결하는 게 자연스러울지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. 어떤 부분을 잘라낼지 정하셨다면 삭제할 부분을 세밀하게 선택해주세요. 앞에 했던 방법이랑 동일하게 선택 부분 delete로 삭제해주시고요. 뒷부분 음악 선택해주시고 오려두기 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창 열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. Untitled 투가 되었네요. 기존 창에 있던 음악 뒷부분이 뚝 끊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페이드 아웃 해주시고요. Untitled 투에 있는 음악 앞부분도 페이드 인을 해줍니다. 이제 두 음악을 믹스할 준비가 되었어요. Untitled 투를 선택해 컨트롤 C로 복사해 주시고요. 기존 창을 선택한 뒤 Edit에서 믹스를 눌러줍니다. 연결 부분을 들어볼게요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인디케이터를 옮겨 뒤에 불필요한 무음 부분은 삭제해버릴게요. 그럼 일 분 십삼 초 길이의 음악이 하나 완성되었습니다. 이 음악 역시 파일에서 Save As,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 저장 위치 확인하시고 확장자 엠피쓰리로 설정하신 뒤 저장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일 분 정도 길이의 음악 두 개를 완성했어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